혹시 돈 좀 더 쓸 생각 없어?
얼마?
얼마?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써. 조금만. 장사가 이렇게 어려워요. 아우, 아우, 무거워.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아, 가볍다. 우리 유튜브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제 2의 팀원이라고 생각해. 원가 수준을 드리겠다. 버스킹 스피커를 추천해달라.
예.
조금 이제 중저가로 그냥 라이트하게 하고 싶어요? 아니면은 기왕 하는 거 조금 검증된 브랜드로 하고 싶은지.
일단 중저가로 하고 싶습니다.
중저가? 예, 그거에 따라서 이제 예산을 내가 역으로 제한을 해줄 수 있거든. 그러면 사실 중저가는 알죠? 브랜드는 선택할 수 없다는 거.
그냥 음악 틀 수 있고 마이크 있으면 됩니다.
악기 없이 그러면?
네.
그러면은 그냥 차, 이거 써. 이거 써요. 이거 딱이다. 너한테 29만 9천 원에 줄게.
와.
29만 9천 원. 이게 인터넷 한 38만 원 정도 파는 것 같은데 특별 직원 프로모션가로 이거 29만 9천 원. 자, 채널도 3개 있고, 그지? 채널 3개 있고, 저음 강화 기능 있고, 야, 이게 피드백 limit 기능도 있네. 피드백 자동 제어 기능도 있고, 리버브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적인 것 같은데 그 BGM 나오잖아. 마이크 쓰면은 그 BGM이 죽어. 그래서 이게 멘트용으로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뭐 music mode, speech mode, 모니터 모드, 서브 모드. 여기 근데 이것도 있네. 주파수 어떻게 나오는지도 나오네. 현도는 또 이 EQ에 일가견이 있잖아. 그래서 보면 딱 알잖아. 이거 보면은. 그 문제.
네.
뮤직 모드랑 스피치 모드랑 차이가 뭡니까?
스피치 모드는 이제 말소리 더 강조시키려고 고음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죠. 고음이 좀 부스트 돼 있고, 로우, 저음은 컷돼 있고 고음은 올라가 있으니까 맞네. 스피치에 최적화된 거죠. 저음 죽이고 중고음 살렸으니까. 중고음을 살린 건 아니지. 중음은 또 떨어뜨려지지. 근데 뮤직 모드는 약간 반대지. 그럼 뭐 어떻게 써요? 이게 상황에 맞게끔 눌러서 쓸 수 있는 기능까지 있다는 거지. 컴팩트하죠? 소리가 중요하지, 소리. 이거 소리는 이따 녹음해서 아니 한번 들어봐.
네.
한번 들어보고, 이 스피커에 가격 한 3배에서 4배 이상 비싼 스피커랑 내가 틀어볼 테니까 더 좋은 스피커가 뭔지 한번 맞춰봐. 그거 재밌겠다, 그거.
아,
자, 이 정도면 충분히 들었을 것 같고, 그래도 가성비 위주로 생각해서 버스킹 할 거면은 요거 딱인 것 같아. 어때? 이걸로 살 거예요? 29만 9천 원? 아니면 이따 소리 들어보고 결정할래?
일단 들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렇지. 뭐 가격이 너무 싼데 딱 들어봤는데 또 막기가 아니잖아. 또 일가견 있잖아. 소리에 대해서. 그지? 프로듀 쪽은 아니어도 또, 어? 옛날에 뭐 드라마 그런 거 뭐 작업했다며.
맞습니다.
혹시 돈 좀 더 쓸 생각 없어?
일단은
아, 좀만 더 써봐.
지금 이미 예산에 그러면 2배인 60만 원까지.
내가 꺼줄게. 60만 원? 좋다. 60만 원 있어. 이거 그 기가 막히거든. 이거 내가 개인적으로 영차. 아, 이거 마음에 안 들라나? 요거 사실 내가 좀 나중에 보여주려고 했는데, 이거 마이픽스 FM212A라고 하는데, 이거 사실 한 판매가 80 몇만 원 정도 될 거야. 이게 내가 현도한테 줄 수 있는 가격이 60만 원.
음,
60만 원인데 아까보다 훨씬 크지? 그지?
어,
아까 그거는 8인치, 얘는 12인치. 12인치인데 짜잔, 무선 마이크 두 개 공짜야.
마이크가 있네요.
마이픽스의 희대의 명작이야. 이거 소리 되게 좋다. 야, 어? 방금 첫 번째 본 카날스랑 뭔가 <laughs> 비슷하다, 뒤에가. <laughs> 색깔도 그러고. 그지?
되게 같은 곳에서 나온 것 같은.
아닙니다. 같은 곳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공장 달라. 그런 말 하지 마.
진짜로 다른 거죠?
진짜 달라. <laughs> 뭐 비슷해, 아까 기능.
아,
나 한번 쑥 볼까? 보면은 여기 하면은 블루투스랑 그런 것도 다 있어. 블루투스 모드랑 USB 시스템 그런 거 다 되고, 마이크 입력 채널 두 개 있고, 끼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 스테레오, aux. 요거를 빼면은 블루투스가 3번 채널에 할당이 되는 거네. 채널 3개네, 3개. 근데 뭐 간단히 쓸 거면 뭐 아까 저기 배경음악 틀고 그냥 랩만 할 거라며. 그거 됐지 뭘. 오히려 남아, 채널도 하나. 그러면 친구 하나 불러가지고 듀엣 할 수도 있고.
그러네요.
아니면은 친구 혼자서 그냥 기타 치면서 옆에서 기타 반주에 맞춰서 랩하면은. 근데 기타 반주에도 랩을 하나? 여행 갈 때 갖고 가도 돼. 봐봐. 캐리어 타입으로 해서. 이거 우리 고객들이 안에 음료수를 쏟으셨나? 왜 이렇게 뻑뻑해 이거. 얘가 우리 그 단품 렌탈 하잖아. 사업 알지?
네, 네.
우리 단품 렌탈 사업하는 거. 우리 단품 렌탈 압도적 1등. 4대 있거든? 쉬는 날이 없어. 얘 봐봐. 지금 다 까졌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난장, 이게 좀 갔다 오면은 좀 닦지. 아, 하나 단점이 있어.
맞춰봐. 이거 단점 뭐일 것 같아?
크고 무겁고 그런 건가요?
뭔가 좀 컴팩트하지 않은 느낌이 있고 버스킹 스피커 같지 않잖아, 생긴 게. 그지?
아,
약간 디자인이 그 느낌은 안 나긴 하지만 디자인만 그냥 삭제를 해버리면은, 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면은 소리도 좋고 무선 마이크 두 개 들어있고 기능도 괜찮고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60만 원 정도 이거 강추합니다. 강추. 심심해? 나? 아, 봤나? 아. FM112가 또 들었지? 봐봐. 왜 우리 1등 렌탈 품목이라고 아까 했잖아. 그지? 마이픽스 FM212A. 이거 좋아.
그럼 그 다음 단계 얼마, 100만 원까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계? 얼마? 100만 원? 야, 딱 좋다. 아, 내가 바라던 금액이었어. 100만 원 있어. 그래, 이제 100만 원을 쓰면은 얘가 나오지, 이제.
이거는 브랜드네요.
그렇지. 100만 원 정도 이제 넘어가니까, 아는 브랜드가 나오기 시작하지? JBL. 이거 로고가 돌아가 또 이렇게. 짜잔. 딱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부터 가로 스피커인 척. 옆에를 좀 보여줄까? 간지나지? 그지? 간지나지?
벌써 만족도가 오르네.
그지, 그지. 이거 이제 어플도 돼. JBL 전용 어플 다운받아가지고 핸드폰으로도 이게 다 컨트롤이 되고 얼마나 좋아, 그지? 얼마나 스마트해. 근데 나는 그게 장점이다 단점인 것 같아. 가끔 나도 하면서 이 기능이 여기 있었나? 이건가? 몇 번 누르게 돼. 아, 이거였다. 음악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소 난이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야. 아, 음악을 정말 잘하시는데 이런 기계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낮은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하지만 어렵지는 않다. 좀 손에 익으면. 기능은 설명 안 할게요. 왜냐면 아, 똑같아. 다 뭐 팬텀 파워 있고 리버브 되고, 뭐 기능 똑같습니다. 아까 그거랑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다만 더 세련되고 좀 검증된 브랜드고 100만 원의 예산에 있으면은 나는 요거를 추천한다. JBL 이온 컴팩트 1. 그 이상도 또 있는데 혹시 알고 싶지 않아?
아,
조금만, 진짜 조금만 더 써. 조금만. 정말 조금만.
120.
120? 있습니다.
아,
있어. 자, 이거 내가 버스킹 스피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EV의 에벌스 8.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아. 왜 좋냐고?
네.
소리가 개인적으로 난 제일 마음에 들고 얘만 갖고 있는 기능 하나가 있어. 아까 뭐 내가 얘기했던 리버브나 뭐 블루투스나 이런 거는 얘기 안 할게. 왜냐면 그 기능은 솔직히 요즘에 스피커 다 똑같아. 아까 TWS도 얘도 되고 쟤도 되고 다 돼. 아까 심지어 아까 60만 원이지.
걔는 확인해 볼게. 모르겠어. 걔는 되는지 안 되는지. EV는 또 회사가 어디 회사인지 알아? 그 위에 그 상위 그룹이?
보쉬.
그렇지. 배터리가 보쉬 기술이 들어갔어. 그래서 안정성이 짱이야. 제일 좋아. 봐, 여기 뒤에 단자 봐봐. 일로 와봐. 나는 이제 프로오디오 업계에 있는 사람으로서 이 기능이 있다는 게 나는 정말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여기 가까이 와보면 뭐라고 써있어? DC power out 12V 500mA 써있지. DC 전압이 출력이 된다는 얘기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자, 요거를 이렇게 껴서 젠하이저 디지털 무선 마이크 EWT. 놀래지 마. 야, 내가 가진 좋은 무선 마이크를 벽전기 없이 이렇게 무선으로 쓸 수 있다니까? 이 옵션이 이렇게 있거든. 응?
네.
이렇게 해가지고 트레이 여기 딱 올려가지고 딱 얼마나 아름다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보통은 버스킹에서 무선 마이크 쓸 때 요런 거 많이 써. 이것도 JBL 건데 이게 수신기야. 감도가 이게 훨씬 좋겠지. 성능도 브랜드 그걸 떠나서 이게 훨씬 좋아. 소리도. 이거 얼마야? 야, 130만 원이네 온라인에. 야, 근데 이거 되게 많이 팔렸네, 쿠팡에서. 혹시 우리는 되게 못 팔았는데? 그거 너 있잖아, 꼭 그 충전되는 거 써야 돼?
일단 가볍고,
아, 가볍고? 아, 좀 무거우면 안 돼? 조금만 더 무거우면 안 돼?
가볍고,
차로 이동하면서 홍대 말고 저기 인천 대공원에서 <laughs> 버스킹 할 생각은 없어? 제발 있다고 해줘. 아이, 쓰라고 그냥 이씨. 기가 막힌 거 있단 말이야. 충전 안 되는 것 중에서. 아씨, 영업하기 힘들다 진짜. 장사가 이렇게 어려워요. 아우, 아우, 씨. 아우, 아이, 무거워. 아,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아, 가볍다. 가벼워. 간지나지.
이거는 흡사 아이언맨 변신하는.
뭔가 <laughs> 그치, 뭐, 그치. 두둥 와가지고 우짜 따 차캉
오.
차캉.
오. <laughs>
JBL 이온 208P. 이거 소리 진짜 좋아.
아.
이거가 우리 유튜브 중에서 조회수가 4만 넘는 게 딱 하나 있거든? 이거 소개한 영상이야. 이거 우리 진짜 많이 팔았어. 지금도 많이 판매하고 있고, 리버브 너무 좋고 소리도 좋고. 아까 120만 원이라고 했잖아. 원래 온라인에서 이거 140만 원 팔아. 어? 근데 자, 자, 내가 이거 스피커 스탠드 두 개 주고 스피커 스탠드 가방까지. 봐봐, 그러면 원래 25208P 140만원에 판단 말이야, 온라인에서. 쿠팡에서도 140만원에 팔아요. 저 합치면 150만원이지, 그지?
네.
다 해서 내가 그냥 120에 줄게. 어때, 괜찮지? 이거 솔직히 이거는 버스킹 아니라도 그냥 연습실에서 써도 훌륭해. 그거 가까이 와봐. 야, 이거 채널 수도 아까 쟤들은 채널 막 두 개 막 그랬잖아. 야, 이게 8채널까지 있어요. 이 정도면은 간단하게 행사도 칠 수 있어.
음.
이제 렌탈 사업도 시작할 수 있는 거지, 이걸로. 충전이 안 되지만, 야, 그걸 얼마나 훌륭하냐, 이거. 그 야마에서 비슷한 거 있거든? 그 스테이지 파스라고 있어. 그것도 판매 많이 됐어. 많이 됐는데, 장담한데 소리 훨씬 좋아. 그게 저음이 너무 안 나와, 소리가. 근데 얘는 스피커 크기 되게 작잖아. 저음은 진짜 짱이야, 짱. 진짜 잘 나와. 아, 그러면 잠깐만 소리를 들어봐야 되는데 정훈이 오라 그래.
확실히 안 보이는 부분.
안현도 사원의 첫 번째 블라인드 테스트. 아, 모든 스피커는 다 플랫 상태에서 아무것도 부스트하지 않고 그냥 기본 상태입니다. 자, 이제 2번 스피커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자, 이제 3번 스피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마지막 스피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잡히셨나요?
조용히 하세요.
그냥, 어, 아,
<laughs> 너무 많이 들었던. <laughs> 모르는 척해. <laughs> 모르는 척해.
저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네 번째 스피커까지 다 1분씩 들어봤습니다.
아, 근데 재밌네요.
그래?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차이 있지. 자, 그러면은, 자, 이제 소리를 들어봤는데 아까 가격만 듣고 내 말로 설명만 들었잖아요.
네.
그지? 어떤 스피커를 사고 싶어요? 소리만 들었을 때 1, 2, 3, 4번 중에서.
2번이 제일 퀄리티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2번.
2번이 모든 대역에서 다 해상도가 좀 확실히 잘 나와주는 것 같았고,
네. 2번이 아까 우리 현도 씨가 제일 사기 싫다고 한 에벌스였어요.
<laughs> 그냥 너무 비싸기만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제가 왜 제일 마음에 든다고 했는지 알 것 같죠? 내가 고품격의 사운드를 들려줄게. 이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약간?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좋았던 스피커.
그 다음은 4번인데 2번이랑 비교가 돼서 그렇지 되게 좋은 것 같았어요.
4번. 귀 살아있네.
아, 감사합니다.
가격대로 가네. 자, 그럼 이제 여기 3등 궁금하다. 3등.
3등은 3번이었습니다.
3등 3번.
네.
아, 이거 좀 의외의 결과다, 근데.
1번이랑 3번이 저가인 거는 확실했고요.
아, 느껴졌어요?
1번은 뭔가 노이즈가 막 나왔어요.
그러니까 1번이 마이픽스였어요.
네.
요거였어요, 요거. 요거인데, 아, 그 노이즈는 그게 있어요. 이게 출력만 봤을 땐 제일 높거든요. 근데 출력이 높을수록 그 앰프 전기 노이즈가 조금 더 발생하는 거는 있어요. 그러면은 EV 1등, 2등 JBL, 3등 카날스, 4등 마이픽스 이렇게 되네. 아, 그래도 살아있네. <laughs> 역시. 저도 똑같이 생각해요. 저는 당연히 그냥 가격 제외하고 저는 산다면 무조건 에벌스 살 거예요. 예. 아까도 제가 언급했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스킹 스피커야. 난 개인적으로 충전식 중에서는 이거 에벌스가 현존하는 스피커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해. 제일 좋으니까 제일 비싸지. 그 다음 쓸만하니까 적당히 비싸고.
맞는 것 같습니다.
응?
저한테 할인해 준다고 하신 거 유효합니까?
할인 가격. 예. 아, 그럼. 당연히 그거 유효하고, 당연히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나는 우리 유튜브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나는 우리 제2의 팀원이라고 생각해. 내가 아까 현도한테 공급하는 그 거의 원가 수준의 가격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당연히 유효하다. 고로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이런 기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유선 마이크 하나 공짜로 주지롱. 이거 어디 갔어요? 아, 나.